말씀으로 하루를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21장 33절에서 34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가정에 복잡한 문제가 있었던 거 여러분 기억하죠? 인간의 방법 동원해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 낳은 거. 그런데 그 일이 정리됐어요. 그래서 1절에 보면 그때에라는 문장이 나와요. 그게 뭐예요? 문제가 정리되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아비멜렉과 그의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동맹을 맺자고 제안합니다. 왜 동맹 맺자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심을 그들이 느끼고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 땅의 주인인 아비멜렉의 눈으로 봐도 아브라함은 무시할 수 없는 큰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으로부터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라고 인정받는 것만큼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을까요? 아, 세계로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야. 하나님이 계신 능력 있는 교회라고. 이거 정말 자랑스럽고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그들이 아브라함의 삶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주관하고 인도하고 보호함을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고 있지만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우리를 보고 예수를 믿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상 한복판에 세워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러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전해주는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의 메신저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의 아브라함도 대단하지만 하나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복을 주실 것인가에 대한 아주 큰 기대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한국무지로소이다 하고 엎드린 것이 아닙니다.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종들의 우물을 빼앗은 일을 막 책망합니다. 전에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던 일로 아비멜렉의 책망을 들었던 아브라함인데 이제는 반대로 아브라함이 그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왕이 아브라함에게 사과를 합니다. 그리고 재발 방지를 약속하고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 땅의 주인인 아비멜렉일지라도 우물에 대한 아브라함의 소유권은 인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을 책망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돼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으로부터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은 책망을 받습니다. 조사를 받습니다. 이제는 세상이 교회를 조롱하다 못해 교회를 걱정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갖다가 여러분 개독도라고 하고 뭐 욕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의 거룩한 영향력이 사라졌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다시금 회복되어 이제 다시금 영향력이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이곳에 있는 우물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언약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기념하기 위하여 그곳의 이름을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곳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에셀나무를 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배하는 것 얼마나 귀합니까? 에셀나무는 작은 숲이라는 뜻입니다. 시내 광야 아무데도 던져놓으면 능히 살 수 있는 생명력이 강한 나무입니다. 키가 크고 아주 넓은 그늘을 만들기 때문에 사람들은 작은 숲이라고 에셀나무를 이름을 붙여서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이 나무를 심은 것은 1차적으로 우물에 대한 소유권을 표시하는 그런 영역 표시의 뜻도 있지만, 아브라함은 그 나무 한 그루를 통하여 하나님이 가나안 땅 전체를 그의 후손에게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신앙의 증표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 오늘 어떤 나무를 믿음으로 심고 계십니까? 그 후로 이스라엘 전 지역을 말할 때 단부터 브엘세바라고 부른 것입니다. 거기 사사기 20장 1절이나 사무엘하 17장 11절이나 사무엘하 25장 15절이나 열왕기상 4장 25절 등등에 나와 있습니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왕의 고백이 얼마나 감격스러운가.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 이 이방의 왕들이 이 아브라함을 두려워하고 그를 이제 맹주로 이렇게 추종할 만큼 그런 영적 권위가 살아난 그 역사, 바로 우리 가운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므로, 우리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달게 지고 가므로, 그리고 넓은 길 아니고 좁은 길을 걸어감으로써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다면, 아브라함을 귀히 여겼던 이런 이방 왕들의 그 태도가 지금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다시금 역사에 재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세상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함께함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순례길을 승리하며 걸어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앞서서 발행하시는 선한 목회장 되시는 주님의 인도를 따라, 주님의 보호와 사랑을 따라 순례길을 행복하게 멋지게 승리하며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